용명은
살아가려고 하면 안 되지. 너플 썼잖아. 그치? 페아리. 매혹이 패턴이 너무 뻔했어, 너. 매혹을 쓰는 걸 보고 정확히 딱 피했지.
피할 시간이 없어.
아, 맛있다. 잘 먹고 갈게. 작은 게 더 맛있어, 임마. 그거 먹어. 혹시 이번엔 레드 드세요? 아, 드셨네. 맛있네, 이 집. 이 집 칼날부리 요리 잘하네. 네, 저는 이거 바이게 스피드 얻고 갈게요. 수고하세요. 아, 그만, 그만, 그만. 알았어, 알았어.
평화와 가르침이요.
아, 씨발. 아니, 왜 오구마 안 내려와? 그래도 난 두 개 카정한 걸로 만족한다. 다이애나가 리액션이 맛있네. 끝까지 쫓아오네. 머리 시뻘개져가지고. 할까? 내 눈으로 봐라. 와.
적을 처치.
내가 다 대신 막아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쿵 되니? 쿵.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뭐 던지러 왔나? 후수야? 던지러 왔어? 용 가는 건가? 나 유충 버리고 용 먹는 건데 얘들 이거 와줄 수 있나?
무기 따윈 필요 없소. 나에게 맡기시오.
와, 개맛있네 이거. 나 또. <laughs> 아, 맛있어. 좋은데, <laughs> 다이애나. 아니, 다이애나 이거 뭐 정글 도움이, 정글 펫이야? 이 판 리신 레전드인데? 뭐 하는 대로 다 풀리네.
불꽃으로 다
그 다이애나가 많이 화가 난 상태에서 갱 온 거거든? 침착하게 하면은 그런 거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맞나 싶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네.
어디로 가야
뭐고 이거. 알았다, 갈게. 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왜 자꾸 너 카정 들어와. 너, 니거 먹어, 임마. 도둑년 잡아.
스스로의 운명을 결정.
뭐야, 뭐 맞았는데, 나? 어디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낭비할 시간이 없어.
그냥 풀게요. 미드에 박는 척하면서 그냥 bottom으로 급선회. 씨발. 후! 이크! 어, 와, 놀이기구 태우고 가네. 쳐! 비전 빠졌다. Hi.
뛰어난 집중력.
Hi. 그게 되는 아이템이 아닌데? 내시 하나로. 매드무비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이거 뭐 스펠도 못하면서 왜 여기 얼쩡거리는 걸까? 항상 궁금해. 와서 꼭, 꼭 죽어도. 레파토리가 맨날 이래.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더블 킬.
킬 다 처먹고 던지면 어떡하냐. 이게 던진 건가? 옆에 바루스 봐주다가 죽은 건데? 그럼 바루스한테 따지세요. 개인 메시지로. 에? 나 바루스 옆에서 경원하다가 내가 말려 죽은 거 아니야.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어.
뭘 내가 던져? 얘 진성 top 병신, top, 아니, top 병신이래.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Top 신병자 아니야? 아니, 게임 내내 top만 쳐가네. 김구아가 명령하나? Top만 가라고? 그럴 수 있어. 진짜 mid bottom 가면은 김구아로 뇌를 조이는 거지.
잡혀.
Top만 가게 설정해 놓은 거지. 와, 앞비전한 이즈리얼 진짜 걷어차고 싶네. 어? 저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얼굴 빼볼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어? 아, 서렌 뭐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아니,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서렌이야. 풀 뺐는데 와드 했나 보네, 여기.
퍼스트 블러드
가냐? 어. 야야, 에고 왔다, 에고. 나 혼자 해볼게. 방어만 줄래, 방어, 방어? 방어 줄래, 방어? 야!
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런 씨발 방어 한 번만. 버르지 둘컷. 인정. 형님, 저 왔어요. 연막 탄타! 하고 Q 딱딱! 뭔데? 어? 아니, 아칼리 노플? Top갱을 가야 되나? 근데 이게 되나?
가렸어, 가렸어, 눈 가렸어. 와, 개지렸다, 그냥. <laughs> 그 상태 방금 잘했는데? 나 솔직히 내 쪽으로 궁 쓰고 배달될 줄 알았는데 포탑 쪽으로 가버렸네. 판단 좋은데? 눈 가렸어. 씨발. 에에에. 와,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브라움 고수인가? 아, 씨발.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평타가 안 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그 난 거 아니야, 챔프?
적을 처치했습니다.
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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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밀어줘! 형! 밀어! 살려! 씨발놈이, 딱 너.
학생 중
오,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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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연막탄 안 보이지, 이 녀석들. 아하하. 좋은데? 어떤데? 내 연막탄? 서든에서 에이보 할 때 연막으로 비맥 좀 해봤는데 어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분위기 흐리는 건 원딜이 이거다, 이거. 정글 잡고 top 잡고 기분 좋았는데. 그새 또 평가하네. 레오나 잘하는데? 그건 이제 뒤에 그부가 든든하게 받쳐주니까. 원래 뒤에 잘하는 정글 있으면 잘, 씨발놈. 자, 이 서폿은, 버리도록 합시다. 저거 어디 가서 잘한다는 거야, 저 서폿이. 이번 건 든든한 정글 때문에 들어간 거 아님? 한시 앞을 내다보고는 들어가야지. 그냥 너무 무식하게 들어갔는데요. 오, 순살이긴 한데. 뭐야, 이거? 북극곰이다. 보죠. 어? 에?
전장의 화신.
북극곰이 얼음 때문에 멸종한다? 그런 거 없고 그냥 그레이브즈 때문에 멸종하는 거야. 오, 이거는 아까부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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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적을 당했습니다.
말 걸지 마세요. 던졌잖아. 그걸 반응 못해. 반응했어. 어? 어? 했잖아. 좆됐다는 걸 반응했어. 자, 징크스는 과연 진짜 그부가 미울까요? 새빨간 거짓말이죠. 음해하지 마세요, 저한테. 물어볼까? 그래, 물어보자. 징크스님. 제가 밉나요? 내 기종이. 딱히라잖아. <laughs> 응? 야마가 빵야.
세종.
저 날뛰고 있습니다.
야, 좋은데? 음해하지 마세요. 명예 왜 안 줘? 내가 지금 그랬구만, 씨. 방금 마지막 그거 물어봐서 심술 나가지고 안 주잖아. 소름 돋는 아이돌 사생팬 실제 통화 내용.
여보세요? 누구세요?
여보세요? 네?
네, 누구세요?
그냥요.
왜 전화하셨어요?
그냥이라니까요.
저 아무 말도 못할 거면서 왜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괴롭히는 거예요?
제가 언제 괴롭혔다고.
반말하지 마시고요.
응? 너도 했잖아.
제가 언제 했는데요?
몰라.
뭐 약간 드라마 한 편 보는 것 같네. 어이없는 건 저 통화 내용도 사생팬이 녹음해서 올린 거. 어? 뭐야? 니코 아니야? 왜 이러는 거야?
퍼스트 블러드.
뭐지? 내가 도망갈 거다 생각했나? 여기 와드 다 보고. <laughs> 진짜 심각한 그레이브즈 사생팬이다. 옆에 그레이브즈 좀 바꿔주세요. 응? 진짜 심각한 사생팬이다.
적을 처치.
아, 프렌드 쉴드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고 이건 또? 끌면? 끌면? 나이스! 이 녀석. 헐. 그냥 그브 리신, 그브 리신 이것만 하면 되는데 다른 재미 찾으려고 이 새끼가 신짜오 같은 거 꺼내고, 어? 카직스 정글하고. 나도 이거 병이야, 병. 자꾸 이상한 짓을 나도 자꾸 해. 나도 모르게. 병원 가든가. 아니, 공감 능력이 너무 현저히 떨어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안 보여, 어떻게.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고? 도발하지 마라. 죽이고 싶어지잖아. 어? 이런 미친, 넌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 방금 3대까지 내가 빵! 아, 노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햄. 라이즈 혼자 살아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치 대상이 되겠는걸? 연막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겠는걸?
마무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누가 원딜 포지션 잡고 라이즈 하래. 응? 져야겠지? 아, 오늘 그브해서 많이 이기네. 그브도 4연승했네.